11월 26일 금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9장, 찬송가 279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 맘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11장 29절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82페이지 사사기 11장 29절로 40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아멘. 오늘은 구약성경 사사기 11장 29절로 40절까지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수많은 신음과 곤고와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상당수가 그런 이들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내가 특별히 그들과 관계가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신음하고 아파하고 곤고에 빠진 그들 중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때에는 상황이 완전 달라지죠. 왜? 그 신음과 곤고와 아픔이 모조리 내 마음에 와 닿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신음하게 하고 곤고하게 하는 그러한 현실에 반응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긍휼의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떠나고 배반하기도 마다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이었지만 다시 돌아와 하나님을 부르는 그들의 목소리가 하나님의 귓가에 들렸던 거죠. 오늘 본문 32절로 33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다시 한번 보기 원하는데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그러니까 18년 동안이나 계속되었던 압제에 마지막 마침표를 딱 찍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신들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부를 때에 하나님은 그들의 곤고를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들의 곤고로 인해 근심하시며 구원하심으로 그 곤고에 마침표를 찍으시죠. 오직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자의 곤고함을 돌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곤고한 중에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세상의 수많은 신음과 곤고와 아픔에도 희망이 시작될 여지가 바로 여기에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사기 11장을 잘 읽어보노라면 하나님의 구원하심 사이로 기록된 또 다른 눈물에 대한 본문은 그냥 지나치고 있지 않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즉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계속 이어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암몬에게서 구원하실 때 입다라는 큰 용사를 사용하셨죠. 그런데 그가 전쟁을 수행하는 과정을 담고 있는 본문이 그 과정에 대해서 이러한 문제를 제기합니다. 오늘 본문 30절, 31절인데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여호와의 영이 임한 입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나가면서 느닷없이 하나님 앞에 하는 그냥 서원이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좀 엉뚱하지 않나요? 여호와의 영이 지금 입다에게 임했는데 암몬 자손과의 전쟁에 대한 어떤 불안감의 발로인지 그는 암몬 자손 이기면 돌아와가지고 나를 영접하는 자, 즉 자신 입다를 영접하는 자를 번제물로 드리겠다라는 터무니없는 조건을 지금 하나님 앞에 내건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바친다는 게 뭡니까? 인신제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번제로 드리는 인신제사, 하나님께서 참 가증스럽게 여기는 것이었는데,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을 번제로 드리는 이 인신제사, 이것이 입다의 적인 암몬 사람들이 그들의 그 신 몰렉에게 자신을 바치던 풍습에서 기인한 거였거든요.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그러니까 도저히 할 수 없는 서원이었던 거죠. 그럼에도 그 서원을 이 입다가 하면서까지 승리를 담보받고자 하는 입다의 모습, 그 모습에 저는 믿음도 보이지만 또 입다 안에 드는 또 다른 불안감까지 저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간에 이 하나님의 영이 이미 그와 함께 있었으나 이 입다가 터무니없는 소원을 했고 결국 승전 후에 다시금 돌아왔을 때 자신을 맞이한 무남 동녀를 번제물로 드리게 되지요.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구약시대에는 제사가 있었죠. 제사의 종류에는 크게 5가지죠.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5개의 제사가 있었는데 이 제사들은 범죄한 인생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당시의 유일한 방법이었어요. 그 중에 번제라고 하는 것은 제물을 칼로 죽여 불에 태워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사를 말하는데, 오늘 본문 39절을 보니까 입다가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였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입다의 이 터무니없는 믿음이 딸을 죽이는 폭력으로 이어진 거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구절, 11장 마지막 구절을 읽어봤지만 어떻게 해요? 애곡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본문 39절 후반부에서 40절 말씀 보세요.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 하나님을 믿었던 입다, 여호와의 영까지 임했던 이 입다의 잘못된 신앙으로 인해서 지금 무고한 딸이 처참하게 아버지에게 죽임당한 이 사건. 그런데 이 사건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게 하셨고 해마다 애곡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해마다 이스라엘 딸들의 애곡을 들으며 사람들은 입다의 이 일그러졌던 신앙을 생각했을 겁니다.
그 일그러진 신앙이 자신의 가까운 사람들, 특히나 약자들을 궁지로 몰아넣는 폭력이 됨을 그들은 돌아보고 또 다시 돌아보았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왜곡된 신앙, 그것 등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자들의 애곡이 아마 하나님 앞에 큰 근심이 되지 않았을까. 하나님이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사사기 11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잘못된 신앙으로 인해 혹은 우리 주위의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비이성적인 막무가내 믿음이나 차가워진 불신앙으로 인해 우리 주위 영혼들이 눈물 흘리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의 시선은 내가 아닌 내 주변이 되어 보았으면 좋겠어요. 그 대상이 내 남편, 때로는 내 아내, 내 아이들이 되어도 좋고요. 또는 오늘 그 대상이 나를 떠나간 사람이 되어도 좋고, 저는 목회자니까 옛 성도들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 오늘 성도님들과 저의 삶이 하나님의 근심이 아니라 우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이 꼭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간과 또 우리가 호흡할 수 있는 공기와 우리가 일어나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과 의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어진 시간 하루하루의 그 모든 삶 속에서 꼭 하나님을 향해서 그릇된 신앙, 왜곡된 신앙이 아니라 올바른 복음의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하루의 여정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곤고를 돌보시고 구원하시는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음에 주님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만을 내 삶의 희망으로 삼고 수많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입다와 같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면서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이방 풍습을 따라 하나님에게 조건을 걸어 이용해 보려는 그러한 어리석음들을 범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부모, 자녀, 배우자, 심지어 목회자와 성도들 간에도 폭력이 되지 않도록 주님 선하게 다듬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무엇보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근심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맡겨주셨사오니 청지기적인 사명을 가지고 주어진 하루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할 때에 우리가 맛보고 누릴 수 있는 기쁨, 평안을 오늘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아침에 그리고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